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창호입니다. 오늘 먹방은 BBQ 후라이드 양념 반반 치킨입니다. 이번에 행사를 좀 진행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습니다. 네, 장갑을 꼈고, 와, 치킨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진짜 먹고 싶었는데 최근에 한식만 좀 챙겨 먹느냐고 못 먹었는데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소주 한잔 먹도록 할게요. 자, 두 잔 고생하셨습니다. 이렇게 닭다리. 자, 한 마리를 시키면 반 마리를 더 주는 이벤트를 하는데 치킨이 굉장히 작습니다. 굉장히 작아요. 튀김은 똑같은데 닭은 작아진 것 같습니다. 요만했나요 원래? 왜 이렇게 조그만 해졌지? 다 이유가 있겠죠? 맛있긴 해요. 참 맛있단 말이죠, BBQ. 이건 좀 이상하네요. 닭 호수가 좀 작아진 것 같아요. 주말 잘 보내십시오. 아유, 닭다리가 다 전부 제 겁니다. 이것도 이렇게. 닭발. 이거 닭. 본사에 한번 물어볼까요?
와, 날개가 <laughs> 참나. 한 마리를 사면 반 마리를 공짜로 드린다고 했는데 이 세 마리가 한 마리 같습니다. 제 생각에 가격으로 따지면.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아시죠? 오늘 좀 말이 많았는데 저는 그냥 음식값을 내는데 좀 장난친다 그러면 조금 화가 나요. 솔직히. 왜 그럴까? 맛은 있어 또. 그래서 화가 납니다. 아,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이 온 것 같은데 지금 잘못 시켰나? 맛있단 말이지. 신기하게. <laughs> 오, 날개. 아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지금 저희는 거북섬에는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가을 오기 진짜 힘드네요. 어우, 촉촉하긴 하네요. 원래 가름살이 막 이만했었는데 아닌가요? 특유의 튀김 맛이 진짜 비법일 텐데.
아, 거참 말 많네 라고 생각하시죠? 맞습니다. 특유의 그 BBQ 향이 있습니다. 이게 진짜 대단한 것 같은데. 후라이드가 진짜 맛있네요. 요번에 아, 나 진짜. 맛있네 또. 근데 아, 참 어이가 맛있으니까 어이가 없네요. 알겠습니다. 아. 가장 빨리 먹은 것 같아요. 치킨 한 마리. 라면 먹방 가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도시락 라면 또 하나 끓여왔습니다. 물가가 많이 올라서 많이 BBQ도 힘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싶긴 한데, 한 마리 반이라고 해서 아, 그만 얘기해야 되겠다. 지겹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그만 좀 얘기해. 맞습니다. 우와, 솔직히 말하면 이게 진짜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또 컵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네, come on 김치입니다. Come on 김치.
라면 먹을 걸 그냥. 죄송합니다. 아, 뜨거워. 국물이 막 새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오. 아, 도시락 이거 끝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예. 그래서 석박지. 너무 높아요. 약간 서서 먹어야 돼요. 와, 약간 일어서야 돼요. 와, 막장입니다. 아, 한 입 더 먹고 잠시만요. 와, 이거 석박지 진짜 식감. 석박지. 와. 와. 아. 됐습니다. 아, 배추김치 맛있네. 우와, 이렇게 싹 해서. 와. 밥 먹을까요? 알겠습니다. 원해요? 알겠습니다. 좀 많이는 좀 힘들고 이렇게 밥 딱 한 숟가락만 딱 넣을게요. 아, 다이어트 중인데도 이게 좀 다이어트 하는데 지금 뭐 하냐고 엄청 엄청 악플이 달리고 있거든요, 실제로. 근데 이게 딱 한 숟가락만 넣었습니다. 보셨죠? 다들 딱 한 숟가락. 이거 김치, 이게 지금 치킨 때문에 좀 높낮이가 안 나져가지고 좀만 서서 먹겠습니다. 석박지. 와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비 피해 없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이건 나 차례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아빠 이름 뭐예요?
괜찮아.